오빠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데, 저 사람들.
오빠, 여기 봐봐요. 여기도 봐줘.
여기도요.
너는 자스민이니?
가운데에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가운데다가 쏠 수 있나요? 거예요, 제가.
아, 너 너무 잘생겼다.
어? 너 나 보여, 지금?
그럼요.
이때, 이때 언젠지 알아요?
미국 갔을 때, 미국 갔을 때.
맞아요, 맞아요. 그 이렇게 그 월드 투어 아닌 월드 투어 하러 갔을 때 말 안 들어서 그렇지.
맞아요.
근데 형은 의리가 엄청나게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건 뭐야?
오빠예요, 그냥. 안경 쓰고 있어요.
안경 쓴 건 나도 보여.
이거 미치도록.
이거 미치도록?
응. 미치도록이에요.
이거 제가 알기로 승현이 뮤지컬 보러 갔을 때 찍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아니, 뭐야, 그거 아닌 것 같아.
둘 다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갑자기.
아니야.
뭐야 그거?
미치도록 때예요.
미치도록 때라고?
네.
그때 내가 뭐 했어?
잘생겼었어.
잘생겼었답니다, 여러분. 넘어가시죠.
아, 넘겨요.
아, 넘겨요! 넘겨요!
아니 여러분, 솔직히 이거는 아니
아, 넘겨요.
넘겨요.
봐봐요.
넘겨요.
봐봐요. 이거는 여러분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요?
우리 일 년 반 동안 잠깐 이별인데 저도 여러분들 앞에서 멋있는 것만 보여주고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 넘겨요.
넘겨요.
이거 넘겨요.
넘겨요.
아, 이걸 넘기라고 사진을?
네.
아, 오케이. 이 사진 넘겨주세요.
오빠 너무 까매.
너 왜 이렇게 까맣냐 근데? 아, 원래 까맣긴 한데 저렇게까지 까맣진 않은데?
왜 이렇게 까매?
수염이랑 얼굴색이 똑같은데.
이건 까만 재진이의 모습.
모자랑 얼굴.
넘겨주세요. 사실 약한 것 같아요, 기분이.
아, 좀 위험해.
왜?
어, 좀 위험해.
난 안 해.
아, 근데 우리가 예민해. 어, 어, 그냥
왜, 왜 예민해? 아, 아니야.
좀 무서워.
그런 거 아니야. 무튼 술 취한 것 같아.
아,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저 때 누가 기타 치고 노래하고 있으면 거길 볼 거잖아, 사람들이.
아니에요.
나만 봐?
사람.
그럼!
이런 뻥쟁이들. 내가 어?
오빠 제일 잘생겼는데.
내가 한 번도 공연하면서 다 나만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 본 적이 없어.
어, 나 진짜, 나, 나, 나 진짜.
진짜요?
억울해.
뭐요?
그 군대 가실 때요.
군대 가실 때요?
네, 그 홍기 오빠 갔을 때처럼 여기서 여기서 만나자라고 공지 띄워주실 거예요? 띄워주세요. 배웅.
음.
이해, 이해했죠? 우리 여기서 몇 시에 만나자 이렇게.
사실 진짜 그것도 고민이었거든요.
해요. 해요, 제발.
왜 하니까 좋았어 그때?
몰라, 안 갔어?
그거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나 몰라요.
회사에서 공지 올려줬어요?
회사한테 어 일을 하라 해요, 회사.
일을 하라고 해, 회사한테?
예, 예,
그 장소만, 장소랑 시간만 정해주면 나머지는 알아서 할게요.
장소랑 시간만 정해주면 나머지는 알아서 하는 거야?
예.
그러면 내가 이거 끝나고 물어볼게요.
네.
예.
물어봐서.
그러면 직원이 찍는데 앞, 우리 앞으로 화면에서 이렇게 찍어주면 안 돼요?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그 정도 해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후면 카메라 찍지 말고
전면 카메라인데
앞으로. 네.
전면으로 둘이 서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찍어주면 가능하대요. 네. 저 뭐라고? 양악한다고? 뭐라고? 야박하다고?
우리 오빠 야박 안 해.
아, 우리 있네?
춤춰요?
셀프입니다. 춤 안 춰요. 저는 춤을 잊은 지 오래됐어요. 이건 뭐야? 뭐 입은 거야? 텔레토비야? 슈퍼마리오도 있고 뭐 한복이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머. 그렇군요.
난 종현, 난 채원. 우리 합쳐서 우당탕탕티비야. 만나서 반가워. 구독과 좋아요는 <laughs> 고마워.